연말 연시 사실 뭐 바쁘실 테고 선약도 있으시고 할 텐데 이렇게 사실 딱딱한 얘기하는 자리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오늘 요 행사로 북콘서트는 다 끝나는 것 같습니다. 끝나고 뭐 다음 내년부터 또 다른 이런저런 행사나 활동들이 있습니다만은 책 얘기는 이걸 이제 마무리를 이제 하는데 특히 마지막 북콘서트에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각각 여러 가지 하실 말씀이 많으실 텐데 막 띄엄띄엄 마이크 잡으셨던 분들의 그 말씀 속에서 우리 다 마이크 안 잡으신 분들의 마음도 미루어 짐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화 나눌 때, 또 제가 짧은 강의할 때 저한테 이렇게 머리를 끄덕여 주신다거나 눈으로 이렇게 저를 봐주시는 그 모습에서 공감이 느껴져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제 2019년부터 지금까지 뭐 정말 저로서는 사실 상상하지 못했던 여러 일들이 온갖 일들이 있었습니다. 있었고, 돌이켜보면 사실은 뭐 돌이켜보고 싶지도 않은 일들인데 제가 이런 얘기를 왕왕 많이 했습니다. 그때 19년 전까지는 제가 이제 겉으로 뭐라 하든 간에 내가 계획해서 준비를 해가지고 작전을 짜고 계획표 만들어서 성취하고 그걸 보람으로 느끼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제 아는 친구들 중에 상당수 다수는 다른 뭐라 그럴까요? 뭐 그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우리 사회에서 뭐 엘리트라고 하는 사람들, 공부 잘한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뭐 저희 주변에 많았습니다. 그래서 같이 연구하고 얘기하고 그런 식으로 많이 살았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제 뭐 엘리트주의자는 아닌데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았어요, 사실은. 근데 19년을 경험하면서 두 가지가 크게 바뀌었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제가 아는 교우 관계가 급격히 바뀌어 나갔습니다. 저하고 아주 잘 알았던, 제가 잘 안다고 생각했던, 제가 또 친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연락을 끊거나 사라졌습니다. 그게 사실 상당히 큰 충격이었어요. 그런데 그 빈자리에 저하고는 단 일면식도 없고 어떠한 학연, 지연, 뭐 어떤 관계도 어떤 사람들이 수소문을 해서 저한테 연락이 와서 저한테 힘을 주고 용기를 잃지 마라 그러고 이런 것들이 계속 되었습니다. 저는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견딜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아까 샌프란시스코 오신 분이나 아까 우리 방배동에 식당 하셨던 송상현 선생님이나 또 그 외에도 여러분들 여기 많은 분들이 직간접적으로 저에게 많은 응원을 해주셨고 위로를 해주셨거든요. 그것 때문에 제가 버틸 수 있었다. 또 저희 가족들이 버틸 수 있을 생각을 하고 그 점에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부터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마지막 북콘이다 보니까 약간 좀 감성적이 되는 게 있는데, 어떤 거냐, 아까 저는 막 계획을 해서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고 작전을 짜고 이렇게 살았고, 그걸 성취를 하면 이제 성취감 느끼고, 운동을 해도 턱걸이 반드시 내가 몇 개 해야지 하고 하고 이런 식으로 살았어요. 약간 이제 모범생인 거죠. 범생이죠. 범생이죠. 근데 그 지난 한 4, 5년 경험을 겪으면서 그게 다 될 수가 없는 거죠. 제가 과거엔 제가 결정하고 준비하고 집행하는 삶을 살았다면 제가 아둥바둥해도 제 뜻대로 결정이 안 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른 일이 벌어져요. 정반대의 일이 벌어지는 일들을 계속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걸 느꼈나 하면, 저는 그래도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전직 장관이고 전직 뭐고 이런데도 제가 뜻대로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저라는 지위, 조국 말고 장관이니 뭐니 이런 지위가 없는 보통의 우리 시민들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전직 장관인데, 전직 민정수석인데, 전직 서울대 교수인데도 제가 검찰 수사 받아보고 당하니까 막 온갖 일들이 생기고 언론에서 어떻게 하고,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게 저한테 큰 제 마음을 비우는 이제 성찰의 중요한 부분이었고, 그러니까 지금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제가 지금 재판 선고도 앞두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그런 4, 5년을 겪으면서 어떤 걸 그 마음을 먹게 되었나 하면, 아, 다 놓자. 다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놓자. 놓고, 표현이 그렇지만 흐름에 따라 그냥 살자. 막 아둥바둥 하지 말고 그 순간 느끼면 느끼는 대로, 분노하면 분노하는 대로 살자. 그래서 막 아둥바둥하고 막 이렇게 하지 않아야겠다 마음을 먹었어요. 그렇지 않고 안 그러면 제가 화가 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마지막 말씀드리자면, 그 과거에 이제 제가 이렇게 모범생적인 이런 사고가 있었는데 지금 그걸 다 놓고 그냥 보통의 시민들과 어울리면서 그 마음에 따라 흘러가면 흘러가는 대로 그냥 살자. 그 시민들의 마음을과 같이 하면서 그냥 흘러가다가 뭐 좋은 일 있으면 좋은 일 생기고 나쁜 일 있으면 나쁜 일 생기고, 이런 마음으로 약간 뭐 도통한 느낌 같으면 그게 아니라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게 지금 저를 버틴 힘이다. 요약하자면 시민들이 늘 저를 도와줬기 때문에, 알지 못한 여기 계신 분들도 저 사적인 연이 없지 않습니까? 대부분은. 그러니까 와주셔서 한 말씀 해주시고 덕담 해주시고, 이게 저와 저 가족을 살렸다 생각하고, 그 속에서 제가 저를 도와주고 저의 부족함과 흠결이 있는 걸 아시면서도 도와주고 위로해주고 손잡아주신 그 마음에 따라서 제가 살자, 이런 식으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